모든 것을 주십니다. 믿으면 됩니다. 믿기만 하면 됩니다. 주께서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 병마에서 해방되었다. 모든 죄의 결박에서 벗어났다. 나는 승리했다. 해방되었다. 이겼다. 자유를 누린다. 주님 내게 풍성한 삶을 약속하셨다. 나를 축복하셨다. 이 사실을 믿기만 하면 됩니다. 결과 언약을 믿으세요. 주님의 약속을 믿으십시오. 주님께서 나를 위해 죽으셨어요. 주여 감사합니다. 우리가 가난 속에, 저주 속에, 질병 속에 고통하며 사는 것은 아버지의 뜻이 아닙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건강의 축복 주시고 소망 주시고 기쁨 주시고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강건하기를 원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답게, 믿음이 약한 자같이 기도를 포기하지 말고 반드시 주님이 나를 축복하신다. 이미 축복하셨다. 이미 나를 축복하셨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 주님이 내 손 잡고 있다. 주님이 나를 사랑하신다. 나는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은 내 안에 계신다. 이 사실을 믿을지어다. 반복하여 선포하라. 안 믿어지면 반복하여 선포하라. 입을 벌려서 믿어질 때까지 약속 붙잡고 선포하고 명령하라. 오직 믿음만이 구원을 얻게 하느니라. 선포하라. 주님이 나를 축복하셨다. 내 가족 다 구원하신다. 믿고 선포하라. 이 믿음대로, 네 입에서 나온 대로, 명령한 대로, 선포한 대로, 고백한 대로, 암송한 대로, 말씀을 읽은 대로 내가 축복하리라. 내가 축복하리라. 내 귀에 들린 대로 축복하리라. 주여 감사합니다. 내 귀에 들린 대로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축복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에게 복을 주리라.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리라. 반드시 내가 너를 하늘 보좌에 앉혀주리라. 아멘. 주여 감사합니다. 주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생명입니다. 지식이 아니에요. 교훈이 아닙니다. 도덕, 윤리, 철학이 아닙니다. 주님의 말씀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을 믿으라. 영이요 생명인 말씀을 의지하라. 믿으라. 그 말씀을 먹으라. 그 말씀을 이으라. 마셔라.
가치바 카리바라디가디아사토나야 라메드 케드라디아다 레세드 가자디 케데는 마칼라디다바라디 노라티케 메카셰타라 마카셰타라 마카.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라. 오직 감사라. 아무것도 염려할 필요가 없어요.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그것이 믿는 자의 증거니라. 감사함으로 아뢰라. 염려하지 말라. 감사하라. 기뻐라. 하나님의 평강이 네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리라. 오직 하나님의 평강만이 우리 마음과 생각을 지켜줍니다. 다른 어떤 것으로도 우리 마음을 지킬 수 없어요. 생각을 지킬 수 없어요. 말씀을 붙잡아라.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께 구하라. 하나님께 의탁하라. 하나님께 아뢰지어다. 그리고 주님이 지켜줍니다. 디라세테카에 무엇이든지 구하라. 무엇이든지 구하라. 주님이 책임집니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하나님은 네 아버지야. 네 아버지야. 내 아버지야. 테케바르 데케브라도 가리디드라네 요날로 도파시아토타. 저희요 감사합니다. 말씀을 붙잡아라. 말씀을 붙잡아요. 영이요 생명이신 말씀을 붙잡아라. 말씀. 초점을 말씀에 맞춰야 돼요. 영에 맞춥니다. 영이요 생명인 말씀에 맞춥니다. 초점을 영에 맞춥니다. 영의 아버지께 맞춥니다. 영으로 예배하라. 영으로 구하라. 영으로 찬송하라. 영으로 찬송하는 것은 혼과 육을 죽이는 거예요. 정과 욕심, 정과 욕심에 물든 혼과 육을 물리치는 것이 영으로 예배하는 겁니다. 영으로 예배한다는 것은 혼과 육을 물리치는 겁니다. 정과 욕심을 물리치는 거예요. 정에게 끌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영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성령 인도를 받을지어다. 성령 인도 받아요. 영의 아버지께 예배하려면 내 영이 혼과 육을 죽이고 거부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겁니다. 깨달을지어다. 영의 하나님 예수님께 주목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아 사는 것이다. 그때 기쁨이 옵니다. 평강이 옵니다. 감사가 옵니다. 즐겁습니다. 기쁩니다. 언약의 말씀이 우리를 살려줘요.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믿으라. 말씀을 믿으라. 너를 믿지 말고 말씀을 믿을지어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여 감사합니다. 사람 믿으면 안 돼요. 사람 의지하면 죽습니다. 말씀을 의지해야 돼요. 말씀을 붙들어야 됩니다. 말씀을 붙들어요. 주여 내가 말씀 붙듭니다. 주여 비록 주님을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합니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을 받음을 믿습니다. 내 영혼을 의탁합니다. 맡겨드려요. 영접합니다. 맡겨드립니다. 성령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날선 검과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갭니다. 만물이 그 앞에서 발가벗은 것처럼 나타나리라. 만물이 하나님 앞에 발가벗은 것처럼 다 드러나리라. 말씀의 거울 앞에 다 드러나리라. 아미드레도 아미드레도라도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쪼개질지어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쪼개질지어다. 말씀의 방망이에 가루가 될지어다. 부서지고 새롭게 빚어질지어다. 쪼개지고 부서지고 가루가 되고 태워져서 완전히 새롭게 거듭날지어다. 날마다 날마다 정과 욕심을, 정과 욕심이 부수어질지어다. 생명의 말씀으로 예리한 검, 좌우날선 검, 검으로 영과 혼과 육이 찔러 쪼개져서 혼적인 생활 소멸될지어다. 혼적인 생각, 육적인 생각 찍어 쪼개질지어다. 정욕 찍어 쪼개질지어다. 정이 끌리는 마음 박살날지어다. 깨어질지어다. 부서질지어다. 영만이 영만이 살아날지어다. 영이 소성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람 두려워하면 죽어요. 외식하면 죽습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버지 감사합니다. 말씀을 의지합니다. 주의 말씀. 주의 말씀 거울 앞에 내가 벌거벗은 듯이 드러나기 원합니다. 우리의 정과 흠이 말씀의 거울 앞에 벌거벗은 듯 다 드러나서 주여 우리가 회개하고 통회자복하고 예수님의 피에 다 씻고 정결케 되게 하옵소서. 주여 보게 하소서. 특히 하소서. 우리 수치를 보게 하소서. 주여 노페 에나케테드라리. 주여 대한민국 살려주소서. 우리를 살려주소서. 우리를 건져주소서. 주여, 주여, 주여. 우리 눈을 뜨게 하소서. 영의 눈을 뜨게 하소서. 육의 눈아, 혼의 눈아 감길지어다. 영의 눈 떠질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육의 귀는 닫히고 혼의 귀도 닫히고 영의 귀만이 열릴지어다. 혼과 육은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하노라. 영에 복종할지어다. 영에 복종할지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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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과 육은 끊임없이 걱정합니다. 고민합니다. 번뇌합니다. 믿지 못합니다. 요놈 혼과 육아, 요놈 영에 복종할지어다. 영에 복종할지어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나 영과 혼아, 너는 이미 죽었다. 정과 욕심에 이끌리는 혼과 육아, 너는 이미 죽었어. 영에 복종할지어다. 여기 완전히 복종할지어다. 쇼게라바 디코 저다 카샤나바이 나노 데이테라. 예수피 예수피 예수피. 주여 성령불로 우리를 연단시켜 주소서. 성령불로 연단시켜 주소서. 나약한 믿음, 나약한 믿음을 떨쳐버려라. 혼적인 신앙생활 버리라. 의심 없이 믿으라. 하나님은 너를 위해서 너에게 건강 주시고 행복 주시고 네가 건강하고 행복하고 영이 잘 되는 것이 아버지의 뜻이다. 범사에 잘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야. 의심하지 말고 기도하라. 구하라. 귀신에게 속지 마라. 귀신은, 마귀는 믿어도 병나고, 믿어도 저주받고, 믿어도 넘어지고, 믿어도 안 되고, 마귀 소리 듣지 마라. 하나님은 너희가 잘 되기를 원하는 거야. 내 영혼이 잘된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원하노라. 너에게 풍성한 생명을 주기를 원하노라. 의심하지 마라. 네 생명까지 주셨다. 네 생명까지 주셔서 의심하지 마라. 하나님이 너를 축복하리라. 하나님이 너를 지켜주리라. 하나님이 너를 보호하리라. 하나님이 너에게 은혜를 주시리라. 은혜를 주셨다. 의심하지 마라. 하나님은 이미 우리에게 다 주셨어요. 건강 주셨어요. 믿음 주셨어요. 그것을 받고 누려야 됩니다. 누릴지어다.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평강 주셨어요. 약속 주셨어요. 자기 생명까지 주셨습니다. 성령님 주셨어요. 누리고 감사할지어다. 기뻐할지어다. 기뻐 노래할지어다. 기뻐 뛰어지어다. 신앙생활은 신나고 재미나고 살맛나게 할지어다. 내가 너와 함께하기 때문이야. 내가 너와 함께하는데 왜 기쁘지 않느냐? 내가 너와 함께해. 내가 네 아버지야. 내가 네 아버지야. 내가 네 기도를 받고 있고 너를 지켜주고 있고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해주고 있고 너를 변호하고 너를 양육하고 너를 징계하고 채찍질하고 너를 위로하고 격려하는데 왜 슬퍼하느냐? 왜 낙심하느냐? 왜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왜 부정적인 말을 하느냐? 왜 비관적인 말을 하느냐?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네 아버지야. 내가 네 아버지야. 내가 너를 붙잡아주고 있다. 내가 능력의 오른손으로 너를 붙잡아주고 있다. 기도하라. 구한 대로 이루어주리라. 이루어주리라. 이루어주었다. 이미. 십자가 되게 기도하라. 믿음으로 쟁취하라. 믿음으로 쟁취하라. 내가 너에게 준 것을 믿음으로 쟁취하라. 의심하지 마라. 환경을 보지 마라. 환경을 보고 슬퍼하지 마라. 나를 보라. 나를 보라. 내가 네 아버지요. 내가 네 신랑이요. 내가 네 전부다. 내가 너와 함께한다. 슬퍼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네 아버지다. 내가 너에게 다 주었다. 믿어라. 누려라. 실체가 되게 하라. 선포하고 명령하여 그것을 쟁취하라. 네 것으로 만들라. 다 주었다. 나 너에게 백지수표 주었다. 받아 누리라. 달란트를 잘 감당할지어다. 전심전력하라. 전심전력하여 일하는 모든 것이 너를 위한 거야. 전심전력을 다하라. 다 네 것이야. 구한 것은 다 네 것이야. 달란트 잘 완수할지어다. 완수할지어다. 다 주었다. 달란트를 썩히지 마라. 하나님을 과소평가하지 마라. 하나님을 과소평가하지 마. 나는 능치 못하며다. 전지전능한 네 아버지야. 담대하라. 내가 네 손 잡아주고 있다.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세상이 너를 버릴지라도, 세상이 너를 외면할지라도 나는 네 아버지라. 나는 네 아버지야. 내가 너를 어찌 버릴까? 내가 어찌 너를 잊을까? 내가 너를 어찌 외면하리요? 내가 어찌 너를 물리치겠느냐? 내가 어찌 너를 거부하겠느냐? 너는 내 아들이야, 내 존귀한 자야. 내가 너를 생각할 때마다 내 마음이 뜨겁다. 너를 생각할 때마다 너는 내 귀한 아들, 귀한 딸이 아니냐. 너를 생각할 때마다 내 마음이 불일 듯 하도다.
내
손 잡아라. 내 손 잡아. 내 손 잡아라. 포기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주저하지 마라. 절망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한다. 반드시 건져주리라. 내가 너에게 주기 위해 준비한 모든 상을 놓치지 마라. 단단히 붙잡을지어다. 단단히 붙잡을지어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 축복한 것 하나도 놓치지 말고 다 받아 챙겨라. 이가 트렌트 카이 코라나마야라 나를 브라레레노와 투아이 나르드라지 켄달레테나미키아타사 하티킬레라이 노트레텔레 인나키아 누프라티아사토 하라킨넬레스 하라킨넬레스 헨넬레테마카샤 헨넬레테마카샤테 이크레텔레투 네프라 누프라키아티안드 아닐레나 에렐레나 히카티아코 나코케 다스라베. 다 네 것이다. 구하라. 담대하게 구하라. 주 안에 의심하지 말라. 나를 슬프게 하지 마라. 염려하는 자 나를 슬프게 한다. 의심하는 자 나를 내 마음을 아프게 한다. 두려워하는 자 나를 낙심케 한다. 염려하지 마라. 두려워하지 마라. 낙심하지 마라. 강하고 담대하라. 감사함으로, 감사함으로 나에게 아뢰일지어다. 너마라지 들벨레라라 가르비키님 가시아토 아라라이 이레네레가리아라라라바하 하라바라 케달레 켄달라 이아다라니 노르트레티테는 메커샤토 카키다 주파크 주파크 켈레티 트라니아다니 어르니자즈 노르트레티케테 레멘트라 야랄라 피다 아라비아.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네 하나님이야. 네 손 잡아주고 있다. 네 손 잡아주고 있어. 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나를 과소평가하지 마라. 네 눈에 보이지 않는다고. 나는 네 영에게 말하고 있다. 네 영에게, 네 영에게 말하고 있다. 영으로 들을지어다. 영이 영에게 말한다. 하나님은 우리 영에게 말씀하십니다.
영들아, 성령께서 너희들에게 하는 말씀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영의 귀가 열리지어다. 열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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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릴지어다. 활짝 열릴지어다. 성령께서는 우리 영에게 말씀하십니다. 영에게 말씀하십니다. 마지막 때 한국, 일본도 붙여주고 미국도 붙여주리라. 캐나다야, 너도 정신 차려. 너도 정신 차리고 마지막 때 깨어날지어다. 깨어날지어다. 이스라엘아, 깨어나라. 이스라엘아, 마지막 때 기회를 주노라. 깨어나라. 나의 촛대가 아직 너희에게 있다. 깨어나라. 이스라엘아, 대만아, 일본아, 미국아, 대한민국과 하나 되어라. 한국교회야 깨어나라. 한국교회야 깨어나라. 주님이 이 땅을 피로 사셨습니다. 포기하지 마소서. 대한민국을 포기하지 마소서. 우리 손을 놓지 마소서. 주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긍휼히 여기소서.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우리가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언약의 말씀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소서. 주여 일하소서. 지금은 주님께서 일하실 때입니다. 예수님 직접 일어나소서. 일하소서. 쇼테트바 쇼테트바 알디히트라 카라네 데레네마 사보드라 히카트라레 사파라 아르카레네 카타리아트 노파 노파 데케테레 힌달라라레. 병마에서 일어나라, 일어나라, 일어나, 일어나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라. 일어나라. 주께서 말씀하시다. 주께서 너에게 축복하셨다. 일어나라. 병마 떨치고 일어나지어라. 너에게 힘을 주다. 용기를 준다. 나의 건강이 전이 되지어라. 예수께서 가라사대 누워있는 자들아, 나의 건강을 전이시켜준다. 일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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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라. 예수 이름으로.
믿음은
강건하게 지켜라. 강건하게 지켜라. 너와 함께한다. 너는 내 아들이야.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야. 너는 내 사랑하는 딸이다. 아들이다.
대한민국 교회야, 대한민국 교회야, 나의 사랑하는 너희는 나의 사랑하는 자녀가 아니냐, 나의 기뻐하는 자식이 아니냐. 내가 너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생각하노라. 깊이 생각하노라. 그러므로 너를 위하여 내 마음이 측은한즉 내가 반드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반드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대한민국 교회야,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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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어나라. 너희는 내 사랑하는 아들, 기뻐하는 딸이 아니냐. 내가 너희를 책망하여 말할 때마다 깊이 깊이 생각하노라. 너를 향하여 내 마음이 측은한즉 내가 반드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하나님의 긍휼을 멸치지 마라. 일어나라. 침상에서 일어나, 일어나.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일어나라. 주님이 건강을 명하셨다. 치유를 명하셨다. 일어나라. 온몸에 힘이 들어갈지어다. 생기가 들어갈지어다. 믿음이 들어갈지어다. 믿음이 들어갈지어다. 일어나라, 일어나라. 예수 이름, 예수 이름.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영의 귀로 들을지어다. 양은 그 음성을 안다. 양은 목자의 음성을 안다. 나는 너희 귀에, 영의 귀에 말하노라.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깨어있는 교회들아 들을지어다. 잠자는 교회야 눈 들지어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귀를 열라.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교회야, 교회야 들을지어다, 들을지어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 들으시라. 너희 교회야, 귀야 열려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야 열려라. 영의 귀야 열려라. 영의 귀야 할례를 받으라. 할례를 받으라. 교회야 깨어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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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이름으로. 예수 이름으로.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는 말씀 들으시라. 너희 교회야, 귀야 열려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야 열려라. 영의 귀야 열려라. 영의 귀야. 할례를 받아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 미국아, 캐나다야, 깨어나라. 예수님의 이름으로. 너 한국아, 일본아, 깨어나라. 대만아, 깨어나라. 너 이스라엘아, 깨어나라. 중동 지방에도 빛을 비추노라. 중동 지방에도 빛을 비추노라. 깨어나라. 깨어나라.
알디 그레디아라바이 아밀리 테트라바야라라카다.
중국과 북한의 지하교회 성도들아, 너희도 깨어날지어다. 깨어날지어다. 낙심하지 마라. 포기하지 마라. 계속 기도하라. 문이 열린다. 문이 열린다. 기도하라.
샤베드레 레바드 파샤나 오로이 지토케나마. 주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 수고하셨어요. 오늘도 승리했습니다. 자, 이제 월요일이에요. 월요일. 자, 이제 한 주가 시작되는데 힘내시고, 저기요, 이제 주님 오실 날 하루가 더 땡겨졌어요. 신납니다. 주님 곧 오십니다. 마지막까지 서로 격려하며 사랑과 선행을 격려하며 인내하며 모이기를 피하는 어떤 자의 습관과 같이 하지 말고 그날이 가까움을 볼수록 더욱 그리할지어다. 주여 감사합니다. 주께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십니다. 주여 오늘 밤도 우리가 기도했습니다.
아멘.
꿀잠 주세요. 불성곽이 되어 지켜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병마에서 고통받는 자 없게 하소서.
아멘.
불면증으로 잠 못 드는 자 없게 하소서.
아멘.
마음의 상처로 잠 못 이루는 자 없게 하소서.
아멘.
주님 품 안에서 안식하게 하옵소서.
아멘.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님은 자비하시도다.
아멘.
선하시도다.
아멘.
이렇게 감사라. 선하시고 인자하심이 영원함이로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